안녕하세요. AZTechnology입니다. 이번 영상은 블렌더 도넛 만들기 한글판 네 번째 영상으로 shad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난번에 만들었었던 도넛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도넛의 shading 작업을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위에 있는 workspace는 기본이 레이아웃으로 되어 있는데 shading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에디터가 이렇게 4개가 나타납니다. 왼쪽 위에 있는 에디터는 파일 브라우저인데 이 shading 할 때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 가운데에 마우스를 둔 다음에 Join Areas를 선택하고 이렇게 왼쪽으로 표시를 해서 창을 하나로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창도 동일하게 Join Areas를 선택해서 왼쪽으로 창을 합쳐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오른쪽 위에 viewport shading이 원래 solid였는데 지금 material preview로 바뀌어서 이제 색깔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도넛의 icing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material이 있는데 material 탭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material을 추가하기 위해서 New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지금 material 이름이 material인데 icing이라고 이름을 바꿔주고 여기 base color가 기본이 white로 되어 있는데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이렇게 원하는 색깔로 바꿔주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색깔인 약간 핑크빛 색깔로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메탈릭 값은 0으로 되어 있고 roughness 값이 0.5로 되어 있습니다. 이 roughness 값을 0으로 만들면은 너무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roughness 값은 0.3 정도로 바꿔주겠습니다. 도넛 icing을 추가해줬습니다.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이 도넛 빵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동일하게 New 버튼을 누르고 base color 색깔을 원하는 대로 선택해줍니다. 약간 노란색 계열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여기도 동일하게 roughness 값은 0.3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이 아래에 있는 창의 에디터 타입은 shader editor로 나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material로 나오는데 이 material에서 색깔을 바꿀 때 보면은 여기 shader editor에서 동일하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shader editor와 material 탭은 동일한데 이 shader editor를 이용하면은 노드 기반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한 material을 편집할 때 훨씬 편리합니다. 우선 이렇게 도넛의 기본적인 shading을 작업해 줬는데 이번에는 이 도넛의 바닥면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hift A를 누른 다음에 mesh에서 plane을 하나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이렇게 약간 키워준 다음에 이 도넛을 이 바닥면 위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도넛을 선택하고 이동 단축키 G를 누르고 Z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icing만 움직여서 아래에 있는 빵이 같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취소를 한 다음에 이 icing과 이 도넛이 같이 움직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는 Parent 기능을 이용해야 됩니다. 이 Parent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icing을 선택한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채 이 아래에 있는 도넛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Ctrl P를 눌러주면은 Set Parent to라고 나오는데 이때 Object Keep Transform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도넛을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 Z를 눌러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위에 있는 icing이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닥 위에 적당한 곳에 이렇게 위치를 시켜줍니다. 이번에는 이 바닥면에 PBR 텍스처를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링크에 있는 블렌더 구루의 Poliigon 사이트에 접속해서 원하는 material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이 Poliigon 사이트는 블렌더 구루가 운영하는 사이트로 여기서 free marble이라고 검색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asset이 나오는데요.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서 지금 resolution은 8K이고 이 workflow는 metallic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다운로드를 선택해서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해줍니다. 8K이기 때문에 용량이 160메가로 엄청 큰데 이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압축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다운로드 및 압축 해제가 끝났으면은 다시 블렌더로 돌아온 다음에 이 바닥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 New 버튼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Material 탭에서 Base Color 부분을 보면은 여기 노란색 동그라미가 있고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면은 여러가지 텍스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미지 텍스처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 오픈이라고 나오고 아래에 있는 shader editor에도 오픈이라고 나옵니다. 이 오픈을 선택한 다음에 방금 다운로드 받은 marble 이미지의 칼라를 선택해 줍니다. 여기서 칼라 이미지를 선택하고 open image를 해줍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가 이 plane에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추가로 roughness와 이 normal 이미지를 추가해서 조금 더 사실적으로 이 바닥면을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shader editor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hader editor에서는 블렌더 viewport와 동일하게 마우스 휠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zoom in zoom out을 할 수 있고 원하는 노드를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여서 노드를 움직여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roughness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roughness 왼쪽에 있는 입력 부분을 마우스 왼쪽 클릭한 후 이렇게 당긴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제하면은 자동으로 여러가지 입력창이 나옵니다. 이번에도 동일하게 이미지 텍스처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곳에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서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다시 오픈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방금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에 roughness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여기 roughness가 잘 안 보일 수가 있는데요. 여기 display mode를 vertical list로 바꿔주면은 여기 roughness AK라고 나오는데 이 값을 선택한 후 다시 open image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 휠키를 눌러서 움직여 봤을 때 이 roughness 값이 추가돼서 조금 더 사실적으로 표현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roughness 값이 있을 때와 없을 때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이 노드를 선택한 다음에 알파벳 M을 눌러보면은 이 노드가 지금 적용되지 않아서 roughness 값이 없는 상태이고, 다시 알파벳 M을 눌러서 이 이미지를 적용했을 때 어떤 형태로 이 바닥에 표현되는지 비교해서 쉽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노드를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를 눌러서 살짝 옆으로 움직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사실적으로 표현해 주기 위해서 이 normal에 해당하는 이미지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normal 왼쪽에 있는 이 동그라미를 마우스 왼쪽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당겨주면은 이미지 텍스처가 나오는데 여기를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서 위치를 잡아준 다음에 동일하게 오픈을 누르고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에 normal에 해당되는 이미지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여기서 normal에 해당하는 NRMAK 이미지를 선택하고 open image를 해줍니다. 뭔가 아직 제대로 적용이 안 된 것 같은데요. 여기 shader node에서 보면은 이 normal에 해당하는 입력은 이렇게 약간 보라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이 이미지의 출력은 이 칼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보라색에 해당되는 입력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는 Shift A를 누른 다음에 벡터에 가서 이 normal map을 선택해 줍니다. Normal map을 선택해서 이 사이에 두면은 이렇게 흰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뭔가 약간 색깔이 이상하게 표현되는 걸 볼 수 있고 이 바닥 거칠기도 제대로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normal과 roughness에 해당되는 이미지를 연결해 줬을 때 이 color space가 sRGB로 되어 있어서입니다. Roughness와 normal에 해당되는 이미지는 이 RGB 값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선택하고 여기서 non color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이 normal에 해당되는 이미지에서도 이 color space는 sRGB가 아니라 non color를 선택해 줍니다. 다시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이 normal 값이 적용되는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화면을 돌린 다음에 빛이 반사가 됐을 때 이 오른쪽 위에 있는 viewport shading은 material preview가 아니라 여기서 rendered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여서 보면은 이렇게 바닥면의 거칠기가 표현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normal 이미지와 roughness에 의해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기 위해서는 이 normal 이미지에 해당하는 노드를 선택하고 알파벳 M을 눌러서 이 normal 값이 없을 때와 다시 M을 눌러서 normal 값이 있을 때 어떻게 차이 나는지 비교를 해줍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이 roughness에 해당되는 이미지도 선택하고 알파벳 M을 눌러서 적용이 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적용됐을 때 어떻게 이미지가 표현되는지 확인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바닥면을 조금 더 사실적으로 표현해 주기 위해서 외부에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적용하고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texture paint 기능을 이용해서 이 도넛을 조금 더 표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넛을 선택한 다음에 위에 있는 Workspace는 Texture Paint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갑자기 창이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마우스 휠키를 눌러서 가까이 간 다음에 이렇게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면은 이 아래 보면은 Missing Texture라고 하면서 뭔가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 텍스처를 페인트할 이미지가 없어서입니다. 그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에 Material을 간 다음에 이 Base Color 부분에 이 동그라미를 선택하고 여기서 이미지 텍스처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아까는 오픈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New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의 이름은 도넛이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width와 height가 나와서 이 resolution을 조절할 수 있는데 기본값으로 두도록 하고, 지금 칼라가 기본으로 검은색으로 나오는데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이 오른쪽에 있는 saturation 값은 키워주고 여기서 도넛 빵에 해당되는 약간 노란색 부분으로 선택하고 OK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래 이미지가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에 보면은 지금 에디터 타입이 이미지 에디터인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때 여기 그림 같은 모양을 선택하고 여기 보면은 방금 만들어준 도넛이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이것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휠키를 눌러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오른쪽에서 제가 마우스 클릭해서 색칠을 해주면은 이 이미지의 표현이 될 겁니다. 조금 더 편하게 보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아이싱이 안 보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키보드 가운데 있는 Shift 키 왼쪽에 이 슬래시 키를 눌러보면은 이 방금 선택했었던 이 도넛 부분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도넛의 옆부분을 색칠해 줄 건데 이 색깔을 지정해 주기 위해서는 여기 하얀색 부분에 컬러를 선택해서 이 스포이드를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왼쪽에 있는 이미지를 선택하면은 그러면 이렇게 이 원래 도넛의 빵과 동일한 색깔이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해서 살짝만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 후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이 오른쪽에도 같이 표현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브러쉬 사이즈를 키워주기 위해서는 여기서 이렇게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바꿔줘도 되고, 아니면 키보드 F키를 눌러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radius 값을 보고서 조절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하는 대로 조금씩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회전을 해주면서 이 옆부분을 계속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오른쪽은 3D 형상이고 이 왼쪽은 이 3D 형상을 펼쳤을 때 나타나는 이미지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색칠을 해줘도 여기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간단하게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이미지 색칠을 했으면은 여기서 일단 이 블렌더 파일을 저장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File As를 간 다음에 이 파일의 이름은 이 영상에 해당되는 Shading이라고 해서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Shading이라고 해서 Save As를 눌러서 저장을 해줬습니다. 근데 여기 이미지 에디터에 이 이미지를 보면은 asterisk 표시가 나오면서 이 이미지가 저장이 안 됐다고 나옵니다. 이 이미지 에디터에서 만든 이미지는 꼭 여기서 별도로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 Save As를 눌러서 원하는 곳에 도넛 이미지라고 해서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도넛이라고 해서 이렇게 Save As 이미지를 해줍니다. Texture Paint가 끝났으면은 다시 레이아웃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색칠을 적용한 게 안 보이는데요. 지금 오른쪽 위에 Viewport Shading이 Solid로 되어 있어서입니다. 이 Viewport Shading은 다시 Material Preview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적용했었던 shading이 보이는 걸 볼 수 있고, 지금 자세히 봐야만 보이는데 방금 전에 Texture Paint를 이용해서 추가해줬던 이 도넛 이미지가 이렇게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도넛의 shading을 적용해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Geometry node를 이용해서 이 도넛의 sprinkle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블렌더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되는 영상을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 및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